예, 안녕하셨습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주제는 바로 영국사와 도봉서원이 되겠습니다. 자, 영국사와 도봉서원이 위치했던 자리는 바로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빈터로 되어 있는 곳으로 도봉산 산행 입구에 이 빈터가 바로 도봉구 도봉산길 90번지가 되겠는데요. 바로 이 자리는 고려시대만 하더라도 국가의 안녕을 비는 사찰이라고 하는 영국사가 자리 잡았던 곳이기도 하고요. 조선시대에 들어서게 되면 조광조와 송시열을 배양한 서인계 사림의 중요한 근거지가 되었던 도봉서원의 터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시대를 달리하면서 영국사와 도봉서원은 한 자리에 존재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19세기 말에 와가지고 결국 흥선대원군에 의해서 전국적으로 서원들이 철폐될 때 바로 이 도봉서원도 회철됨으로써 현재와 같이 터만 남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전은 이렇게 그림과 옛 도봉서원의 이 현판을 통해서만 이 도봉서원의 존재를 이제 우리가 알아왔었던 것이고, 이를 본격적으로 복원해야 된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면서 도봉구청이 중심이 되어서 이 도봉서원터의 복원을 위한 사전 발굴 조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진행이 되는 과정 속에서 거의 국보급에 해당되는 많은 불교 유물들이 이곳에서 쏟아져 나오게 된 것이죠. 그에 따라서 이 도봉서원의 복원 작업이 중단되게 된 것입니다. 자, 이 발굴을 통해서 이 영국사의 건물 터 위에 이 일부가 도봉서원이 세워졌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요. 또 하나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었던 것이 이제까지 탁본으로만 전해져 오던 이 영국사 해거국사비의 파편이 발견되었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 보시는 바로 요 부분이 되겠는데요. 도봉산 영국사라고 하는 이 글씨가 이제까지 바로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탁본에서도 이렇게 영국사라고 하는 국사라고 하는 이 글씨를 확인해 볼 수 있었던 바로 이 스님은 가까이에 있는 망월사 해거국사 승탑에서도 그분의 승탑을 통해서도 그의 존재를 확인해 볼 수 있었던, 바로 그걸 통해서 이 영국사라고 하는 절이 고려시대에 차지했었던 위치가 어떠했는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발굴 과정에서 이 파편뿐만 아니라 청동대야와 청동화로가 이렇게 덮여 유물을 덮고 있는 이런 상태로 보시는 것과 같은 많은 유물이 차곡차곡 쌓여서 이렇게 발굴이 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발굴된 것만으로도 한성백제박물관이 소위 고려 건국 1100주년 기념으로 특별전을 열어 전시회를 개최할 만큼 대단히 중요한 유물들이 이곳에서 나오게 된 것이죠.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이제까지의 예를 찾아보기 어려웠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금강령과 금강저 세트가 되겠는데요. 이것은 특히 여기에 사리장치, 사리구멍이 들어가 있다는 점에서 특징이 되겠고요. 이 지금 금강령에 새겨져 있는 부조들을 보게 되면 여기에 5대 명왕과 사천왕이 이렇게 새겨져 있는 사례의 경우와 이 사리구멍이 있는 경우 등이 이제까지 발견되지 않았던 아주 독특한 구조로서 이 국보급의 불교 유산이라고 하는 평가받게 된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영국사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 과연 영국사는 그러면 언제 이 절 자체가 폐사되었을까? 이거에 대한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 중요한 것은 효령대군 때만 하더라도 이 왕실의 큰 후원을 받아서 불교 행사가 거행되었다라고 하는 기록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던 중에 또 이 시대의 그 조선시대의 영국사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유물로 들 수 있는 것이 많은 글씨가 새겨져 있는 기와들이 이렇게 발굴이 되었는데요. 그 발굴된 기와들 중에서도 이렇게 용무늬라든지 아니면 봉황무늬의 기와편들이 나왔다는 것을 통해서도 영국사라고 하는 사찰이 조선 전기까지도 왕실의 비호 아래 크게 번영을 누렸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15세기에 서거정이 도봉산 영국사를 그린 이 그의 시에서도 이 사찰의 존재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산 아래다 어느 해에 불찰을 열었던 거, 길손이 와서 온종일 배회할 만하구려. 층층의 예탑은 부질없이 하얗게 서 있고 글자 없는 조각난 비는 풀에 반쯤 묻혔네 라고 하는 이 서거정의 시를 통해서 이미 15세기에 오게 되면 이 영국사는 이미 사찰로서의 기능을 잃고 이렇게 폐허화됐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사찰 위에 도봉서원이 세워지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자, 이런 사례들은 이곳뿐만 아니라 우리가 여러 곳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서울특별시 강동구 암사동의 소위 지명의 유래가 되는 것이 바로 이 바위절터죠. 여기 바위절터에서 이 암사라고 하는 말이 나오게 된 것인데요. 이 사찰은 일찍이 백제시대의 백중사터에 있었던 이 바위절이었는데, 이것이 조선 중기에 오게 되면 이곳에 지금 강동구 둔촌동에 유래가 되는 둔촌 이집을 모신 구암서원이 이 자리에 있었다가 서원 철폐 때 사라지게 됨으로써 절터와 또 예전에 서원의 터였다는 유허비만이 현재 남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한 자리에 절이 있었다 사라지고 그곳에 서원이 있다가 사라진 예는 그런 의미에서 도봉서원의 예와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거와는 또 경우가 다르지만 일찍이 통일신라 시대의 숙수사 절터였다고 해서 그 당간지주가 그대로 남아있는 곳에 우리나라 최초의 사해서원인 소수서원이 세워져 오늘에 이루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도 한 곳에 절과 서원이 있는 예가 되겠고요. 또 이언적을 모신 이 옥산서원이 있는 곳 가까이에 정혜사지 13층 석탑이 현재 같이 남아있는 걸 통해서도 이것 또한 결국 불교 사찰 위에 서원이 세워진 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요건 좀 다른 경우로서 천진암이라고 해서 이렇게 불교 사적지에 해당되었던 곳에 또 지금은 천주교 성지로서 이렇게 자리를 잡음으로써 결국 불교와 천주교라고 하는 두 종교가 함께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공통의 이런 중첩되는 문화가, 이것은 어느 한 영국사와 도봉서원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지금 현재 이 도봉서원을 복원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미 15세기에 없어진 절터 위에 그 뒤에 세워진 서원이니 이것을 복원하는 것은, 서원을 복원하는 건 당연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불교계의 입장에서는 자, 이렇게 국보급 불교 유물과 오랜 이런 역사를 갖고 있는 사찰의 복원을 위해서 이 지금 서원을 단순하게 복원한다는 것은 전면 중단해야 된다 라고 하는 주장들이 서로 엇갈리면서 현재는 이 도봉서원의 재건도 복원도 지금 중단되어 있는 상태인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자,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시대를 달리하면서 서로 이렇게 교체되는 상황 속에서 하나의 습합 현상, 서로 영향을 받는 이런, 그럼으로써 그 흔적들을 함께하는 이런 역사들이 이 경우뿐만 아니라 계속돼 하나의 문화현상으로서 나타났던 것이니, 그런 의미에서 이번 도봉서원의 복원과 과정은 그런 의미에서 불교와 유교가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문화를 더욱 이게 드높일 수 있는, 소위 보존할 수 있는 좋은 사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도봉산 영국사와 도봉서원과 관련해서 오늘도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